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유월 일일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실시됩니다. 이제 코앞으로 바짝 다가왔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선거가 바로 우리 제주의 그 백년지 대계를 이끌 교육감 선거죠. 또 교육계 수장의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텐데요. 특별히 이번에서는 또 중도 보수 진영에 있어서 또 후보 단일화, 네, 여론조사를 거쳐서 단일화에 또 전격 합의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이번 또 방송이 또 많은 여러분의 판단과 선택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주도 교육감 선거에서 중도 보수 성향의 후보, 후보 단일화에 나서는 네, 한 분이시죠. 고창근 예비 후보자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네, 자, 먼저 우리 유권자들에게 본인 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까요?
예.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서귀포시 성산읍 신천리 출신입니다. 예, 제주대학교 그 영어교육과를 졸업했고요. 또 제주대학교에서 어, 교육대학원을 이제 졸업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제가 중앙중학교에서 영어교사로 출발을 했고요.
음. 네.
예, 거기를 거쳐가지고, 예, 제주 외국어고등학교 교장, 그리고, 어, 장학관, 연구관 거쳐서, 예, 마지막에는 이제 도교육청 교육국장으로 이렇게 퇴직을 했죠.
네, 네.
음. 퇴직한 후에는 이제, 예, 엔엘씨에스 영국 국제학교에서 경영위원으로 한 육 년간, 예, 근무를 했고요. 또 그 기간 동안에 올해 초까지 예, 평생교육기관입니다만은 탐라문화대학교에서 학장으로 한 삼 년 동안 이렇게 근무하면서 예, 두루 이 교육 정책과 또는 일반 이런 것들을 경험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 음. 네. 네, 네. 아, 자부하시고요.
예, 예.
다방면으로 이제 두루두루 교육 활동을 하셨는데, 자, 우리 고창근 예비후보자께서는 이미 팔 년 전에 교육감 선거에서 네, 안카, 안타깝게 낙선을 하셨던 경험도 있으신데 이번에 다시 재도전을 하는 이유가 또 있으실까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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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시다시피 우리 그 이성문 현 교육감이 그 슬로건이 한 아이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그런 슬로건을 쭉 이제 가져왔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은 이 팔 년 동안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예, 기초학력이 퇴보에서부터 시작해서 수능 성적이 이제 하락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사의 공정성, 어, 이런 것들이 이제 파괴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특히 이제 국제학교에 대한 부정적 시각, 편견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제주교육이 어떤 질적 성장보다는 많이 답보되거나 퇴보한 그런 팔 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전반적으로 이 현 교육감이 체제 팔 년이 제주교육의 어떤 발전보다는 답보나 퇴보의 상태에서 교육운동장이 기울어졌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이러한 기울어진 운동장을 빨리 복구하고 바로 잡아야 되겠다는 그런 일념에서 이번 선거에 나오게 됐죠.
네. 아. 약간 왜 불균형 이런 것들을 좀 잡고 싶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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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 차별화된 본인의 장점에 대해서 <laughs> 네, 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laughs>
네.
아까 조금 전에도 이제 저 밖에서 같이 앉아 있다 왔습니다만은, 예.
아, 아, 네.
우리 김광수 우리 예비 후보도 여, 어, 수학교육을 전공한 훌륭하신 분이죠.
아, 네. 네.
그렇지만 저는 이제 어, 평생 어, 영어 교사와 또 외국어학교 교장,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말했던 엔엘씨에스 그 국제학교의 그 다양한 선진국가의 교육을 경험하면서 많은 것을 습득하고 노하우를 제가 취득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이렇게 글로벌 마인드화된 이러한 그 선진, 어, 교육들을 경험하고 습득한 것이 제주의 미래 교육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
음. 네, 네. 네, 네. 음.
이런 차별화를 제가 충분히 갖고 어, 제주의 미래 교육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 부분 또 강조를 하셨고요.
예, 예,
자, 앞서서도 잠깐 말씀을 하셨지만 현재 이제 제주도 교육 정책과 관련해서 평을 조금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이성문 교육감이 이제 팔 년간 이제 이끌어 왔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긍정적인 부분도 있을 테고 부정적인 부분까지 네, 평을 좀 해주신다면.
그렇죠.
네.
뭐, 뭐 현 교육감이라고 해서 뭐 잘한 점이 없겠습니까?
네. 음.
특히 제가 생각할 때는 예, 현 교육감이 이 무상급식이라든가 무상교육이라든가 이러한 그 복지 분야에 대해서는 참 잘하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 네. 음.
저희가 돼서도 이제 그렇게 해야 되니까요.
음. 네, 네.
그렇지만은 전반적으로 보면 이 현 교육감이 이 불통, 불신, 불안 이런 삼불 정책이라든가 또는 이제 무원칙 또는 무능력, 음.
음. 네. 음.
무책임한 이런 삼불, 에, 삼무 정책으로 이 제주 교육의 혼란을 가중시켜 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에, 현장 그, 그 선생님들은 지금 아이들과 변화하는 현실에서 무수히 노력하고 경쟁하고 있음에 불구하고 현 교육감이나 그 측근들은 이 불통 정책이나 또는 포, 포퓰리즘 정책으로 이렇게 일관되어 왔다. 이렇게 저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예.
음.
예, 아까도 이제 뭐 약간 언급했지만, 예, 기초학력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또는 뭐 인사의 공정성 문제라든지 또는 국제학교에 대한 편견적 시각이나 부정적 시각이라든지 또는 어, 제주 외고 일반고 전환 문제라든지 또는 또 이 특히 선거가 가까워서야 이 제주고 부지에 일반고를 설립하겠다는 그런 정책 발표를 해가지고 이 도내 혼란을 가중화시킨 거라든지 음.
음. 네, 네. 음. 네네.
이런 것들은 빨리 우리가 제자리를 잡고 우리가 논의하고 음. 올바른 결정을 해야 된다.
네네.
그런 생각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또 평가를 하시군요.
예, 예,
어, 그래서 그런지 우리 고창근 예비후보자도 오늘 점포해 보니까 소통을 강조를 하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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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다면 제주 교육 현안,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현안, 네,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지금 어떻게 좀 해결해야 된다고 보세요?
이 남의 말을 듣는 것, 경청은 이제 소통과 공감이 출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경청. 네.
그래서 현장과 그 학부모님 요구라든가 음. 아이들이 말 한마디 한마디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이제 정책화시켜서 제주교육을 이제 발전시켜 나간다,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지만 예, 지금 현 예, 교육감 체제에서는 사실상 내용적으로 보면 불통의 산물입니다.
음. 네, 네.
소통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 데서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야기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예, 이 보고서 몇 장으로 우리가 만족할 것이 아니라 음. 현장을 뛰어다니면서 서로 소통하고 대화하면서 정책을 입안하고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신제주권이든 구제주권이든 이 동지역의 과밀학급, 과밀학급 이것이 아주 심각합니다.
과밀학급. 네, 네. 음.
특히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과밀학급입니다.
네. 음.
예. 아마 지금 이성문 교육감이 팔 년 동안 하면서 이 학생 추이를 충분히 파악을 했을 텐데 이제 와서 이제 아까 이야기한 신제주권 일반고를 설립해서 과밀학급을 빨리 해소하겠다고 하다 보니까 이 그 관련 당사자들과 이해 당, 당사자들이 부딪혀가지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런 그 제주고의 일반고를 이제 설립하는 그런 문제라든지 또는 제주고의 일반화, 일반고로 전환하는 문제라든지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학교를 이전해야 하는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서 우리가 정책을 입안하고 어, 해결해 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전반적으로 이제 소통이 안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강조를 해주셨는데요.
예, 예,
자, 그렇다면 우리 예비후보께서 구상하고 있는 이제 교육 공약은 어떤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우선은 제주도 학생들에 대한 기초학력을 빨리 복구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기초 기본 학력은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교육 과정에서 어?
네네.
우리가 터득해야 하는 문해력과 수리력이 기초 과정입니다.
음. 네.
이것을 우리가 터득하지 못해서는 안 되거든요. 음. 우리 교육과정 수립에다 보면 교육 목표가 설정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을 가르칠 것이냐, 교육 내용이 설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가르칠 것이냐, 교육 방법이 설정되고, 그 다음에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평가가 없습니다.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평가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아이 수준을 정확히 부모가 알 도리가 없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빨리 복구시켜야 되겠, 복구시켜야 되겠는데, 이런 거를 위해서 제주만이라도 제주형 기초기본 학력 평가를 어, 추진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이제 우선 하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고교 체제를 새롭게 개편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제 대입 제도가 개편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고교 학점제가 도입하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십구 년도에 발표했습니다마는 그 이 제주 외고, 특히 전국 외고가 일반고로 전환하겠다고 이제 국가가 발표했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산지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전반적으로 제주 고교의 형태를 우리가 파악하고 이것을 우리 실정에 맞게 체제를 개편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하고 있고요. 그다음 셋째는 예, 아시다시피 원도심 학교를 활성화시켜야 되겠는데, 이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서 예, 영어 특성화 자율학교를 어, 확산시켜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이제 천구백구십 년 이후로 어, 초등학교 중에서 한 다섯 개 초등학교 제주시내, 그래서 서귀포에 한 세 개 초등학교, 뭐 구체적으로 말은 안 하겠습니다만은 이런 학교는 학생 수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예. 모 초등학교는요, 제주 시내입니다. 학생 수가 백십여 명에 불과합니다.
음.
예. 이런 학교들이 왜 그렇게 됐느냐. 물론 이제 정주 여건이 열악하다 보니까 음. 젊은 사람들이 이 구도심권에 살려고 하질 않아요.
않아요. 네.
그래서 이제 도나 이제 시에서도 이 원도심 그 재생 사업을 많이 추진하고 있잖아요.
음.
우리 교육청에서도 이게 발맞춰 가지고 이 학생들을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특별한 프로그램을 마련해서 제시해야 된다.
네.
그것이 제가 생각할 때는 예, 영어 특성화학교의 자율학교를 만들어서 그걸 지원해야 된다.
음. 네네.
그렇게 해서 예, 각 지역에 있는 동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몰리도록 스쿨버스도 운영하고요.
네, 네.
또 방과후 프로그램이라든지 또는 돌봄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확산시켜서 좀 원도심 학교를 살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주요 공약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까지만 얘기 좀 듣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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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으시죠? 네. 자, 이번엔 조금 개인적인 질문 좀 드려볼게요.
예.
네, 어떠세요? 우리 고창근 예비 후보자는 시간 나실 때 하는 취미생활이라든지 나, 나름의 뭐 건강법 이런 것도 혹시 있으신가요?
아, 제가 젊었을 때는 낚시를 좋아했고요.
네. 네. 낚시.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퇴직한 후에는 오름 등산이라든지 또는 예, 사라봉 운동도 많이 하고요.
네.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헬스장에 가서 헬스도 많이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운동 열심히 하시네요.
예.
네.
헬스도 아주 오래 했습니다. 오래 했는데, 예, 코로나 생긴 이후로는 전혀 그런 것이 불가능해가지고 신문 구독하는 것을, 예, 예, 예.
아, 네. 음. <laughs> 네. 신문 구독이요? <laughs> 아, 세상 돌아가는 것들을 또, 네, 읽으시군요.
신문을 많이 읽습니다. 신문을 많이 읽, 예, 예. 요즘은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또, 또 선거운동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신문도 못 읽습니다만 사실은 어쨌든 그렇게 소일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아, 또 이렇게 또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보시고 평소에 이렇게 소통해 하시려고 관심을 많이 두시는 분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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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오늘 이렇게 이제 고창근 예비 후보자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알아보는 시간이었거든요.
예, 예,
유권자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유권자들에게 보시면서 네, 어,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해주시죠.
예. 아, 아, 예. 예, 현 교육감 체제 팔 년 동안에 예, 교육명가 제주는 그동안 수많은 선배들이 쌓아온 그 실력 제주의 경쟁력을 예, 상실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하향 평준화가 가속화되고 고착화되었으며 타 시도와는 차별된 제주 교육만이 독보적인 그러한 위상도 잃어버렸습니다. 이 암울한 제주 교육의 현실을 평생 교육자, 교육행정가, 또 영국 국제학교의 경영위원으로 선진교육을 직접 소통해온 그런 글로벌 마인드로 바꿀 수 있다고 저는 감히 이제 생각을 합니다. 저 고창근이 불통이 제주교육을 냉정한 현실 인식 바탕 위에 교육 주체들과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실력과 경쟁력을 갖추는 미래 제주교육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도민 여러분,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저 고창근을 신뢰해 주시고 지지해 주십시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서 이제 교육감 선거, 이제 중도 보수 성향의 단일화에 나서는 고창근 예비 후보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과 선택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자, JIBS 유튜브 기획으로 함께하고 있는 이천이십이 선거쾌담도 여러분 많은 관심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